샬롬, 반갑습니다. 오늘의 말씀지기 권태현 간사입니다. 오늘 또 말씀 안에서 성령 충만한 하루 보내시길 원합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로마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삼십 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요 자녀인 우리지만 이 세상에서 고난받는 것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그 이유는 인류의 조상인 아담의 죄로 인해 타락한 자연 질서가 본래 모습을 상실했고, 그로 인해 모든 피조물이 다 같이 탄식하고 다 같이 고통을 겪게 되는 저주 아래 놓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고난 속에서도 회복과 영광에 대한 확신을 주시는 성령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미 성령이라는 첫 열매를 받았습니다. 첫 열매라는 표현 자체가 다음 열매를 기대하게 만들죠. 이처럼 성령은 장차 올 열매들에 대한 보증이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을 이미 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의 날을 맛보게 하시고 장차 받을 영광스러운 구원의 날을 약속하십니다. 그렇기에 장차 우리가 맞이하게 될 영광과 오늘의 고난을 비교한다면 미래의 영광은 오늘의 어려움을 하찮은 것으로 만들어 버릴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은 현실에 처해 있으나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시에 나타날 구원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실 세계에서 주어지는 모든 모욕과 비난과 조롱과 환난을 참으며 주님의 재림의 날을 바라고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소망의 성취를 소망하며 인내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성령께서 마지막 날에 이루어질 부활의 영광을 고난 중에서도 소망하도록 우리를 위해 친히 간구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고통 중에 탄식하고 있을 때 성령님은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십니다. 성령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기 위해 우리의 무거운 짐을 분담하여 짊어지시고 우리와 함께 신음하며 탄식하십니다. 너무 힘이 들어 기도할 힘조차 남아있지 않을 때 나의 연약함까지 아시는 성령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슬픔을 기쁨으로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소망의 성취를 소망하며 인내할 수 있는 두 번째 이유는 하나님께서는 그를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역사 속에 그 어떤 일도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의 손길 밖에서 우연하게 일어나는 일은 없습니다. 심지어 그리스도인들이 세상에서 당하는 슬픔과 고난과 궁핍도 그것이 변하여 선을 이루도록 역사하십니다. 그리스도인이 상황과 환경을 넘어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원치 않는 고난을 통해서도 선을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성도를 향한 완전한 구원 계획 또한 반드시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영화롭게 하십니다. 시작부터 끝까지 구원의 모든 과정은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가운데 완성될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고난 중에서도 반드시 약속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열심을 기대하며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소망을 바라보며 힘차게 살아내시기를 응원합니다.